원하는 게 뭐야?
대통령님을 뵙고 싶습니다. 딱 1분. 대통령님과 마주보고 딱 1분만 대화할 수 있다면 저를 체포해도 좋습니다. 국정원장도 무사히 풀어드릴 겁니다.
쏴! 나는 상관없다! 이 자리 입에서 단 한마디의 말도 더 나오지 않게 하라! 대통령이 더 이상 간첩 새끼의 말을 듣지 않게 하라!
테러범의 요구를 들어주셔서는 안 됩니다.
시간은 우리 편입니다, 대통령님.
최악의 경우에도 국정원장의 희생만으로 상황이 종료됩니다.
내가 발포 명령할 때까지 대기하세요.
대통령님, 저는 그 1분에 국정원장의 목숨과 제 목숨을 걸었습니다. 그리고 수십 수만의 목숨들이 그 1분에 달려 있습니다. 시간이 없습니다.
너희 중에 용기 있는 군인이 있다면 이 자를 쏘아라! 나는 그에게 고맙다고 할 것이다! 왜 쏘지 못하는가? 어서 쏴, 이 병신 새끼들아! 안 됩니다, 대통령님! 이 자를 만나시면 안 됩니다!
원장을 보내줘.
저 때문에 이 자를 만나시면 안 됩니다! 간첩과 내통하시는 겁니다!
이제 말해봐. 딱 1분이야.